시청자 여러분, 제가 우리 호빵 가족들 며칠 동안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천상 여기 오셔가지고 굉장히 헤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열십자로 된 거, 또 이렇게 이런 나무를 쭉 잘라가지고 어제 이제 좀 칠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대문 밖으로 나가시면 알겠지만은, 내가 잠깐 없더라도 이렇게 밖에다가요, 대문 앞에 밖에다가 의자를 이렇게 또 빼빠로 문대 가지고 쫙 칠해놨습니다. 그래서 잠깐 쉬었다 가시더라도 다른 게 아니라 아까 이게 열십자로 한 것은 내가 또 이걸 개발을 했습니다. 이게. 응? 이것을 우리 둘레길 이렇게 기둥나무를 다시 공사를 해가지고 이게 남아가지고 내가 일부 좀 쓰고 하나를 남겨놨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열십자를 해서 여기 가운데다라는 호빵 가족 그렇게 해놓고 위에다가 뭐랄까요, 열십자를 여기다 딱 해놓고 한쪽에는 개훌령 3회 연속 출연, 또 그리고 이번에 단짝 KBS 이렇게 해서 여기다 적어 놓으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여 집이 긴가 아닌가 이렇게 헷갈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왕 이렇게 이제 우리 호빵 가족 팬들이 또 자주 오게 되니까 당분간은 많이 오시겠죠. 또 내일 모레 주말이면 또 오신다라고 또 하니까, 그래서 이왕 오픈을 해서 또 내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. 자, 이제 이렇게 <laughs> 써봤습니다. 호빵이 아빠가. 자, 이렇게 방송 출연. 근데 송자도 크고 방자는 적고 헷갈립니다. 아무튼 아이고, 이거 지금 그만 한 30분 했어요. 근데 이거 저 얇은 붓을 사와야 되는데, 에이, 그것도 사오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성질이 급해가지고 페인트에다 직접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아이고, 시청자 여러분, 아이고, 날씨가 더워가지고 자리를 옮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한번 해봐야죠. 이제 이렇게. 옛날에 호빵이 아빠가 옛날엔 국민학교죠. 국민학교 다닐 때에 사실은 다니기 전에 서당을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붓글씨를 좀 쓸 줄 아는데, 아, 이걸 사와야 되는데 또 돈이 아깝다고 이런지 어쩐지, 응? 급해서 그래요. 이게 뭐 부대해봐야 얼마 안 되는데, 이거 페인트 붓은 이거 2,000원 있더라고. 근데 붓은 그거는 또 서해연대 가서 사야지. 아, K자. 그 다음 이제 B자를 써야 되는데 일단은 속자만 한 속자 출연 속자는 또 이제 이렇게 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또 보여줘야지. 아, 이거 너무, 너무 잘못 써가지고, 아, 이거 창피한데. 이게 막 번지는 거예요. 이게 붓이 아니라. 아, 또 이제 영상을 틀어놓고 니까 더 힘드네. 어어어, 번지네. 아, 이제 다 썼습니다. 삐틀바틀 삐틀삐틀 요리조리 요리조리. 글자가 틀어졌어도 호빵이 아빠는 만족합니다. 어? 흐흐. 이렇게 해놓으니까 기분이 좋잖아요. 바람이 불면 저 위에는 돌아가게 돼 있어요. 어? 그래.